어, 다 거의 다 새로운 맵이네. 좋아, 업데이트 많이 됐네요. 재미지다 이. 스위치 and 코인. 맵 만들기에서 시험이요? 무슨 시험? 나 아까 분명히 어, 그런 얘기를 했는데 까먹었어요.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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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다닥. 그래서 딱, 딱, 어, 딱, 점프, 점프, 딱, 딱 뒤로 돌아가. <laughs> 아, 싫다. 여기서 걸릴 것 같은데. 오케이, 좋았어. Good. 실수했으면은 좀 열받았겠다. 잘했어. 좋아, 버려요. 기록이 완전 똑같다고? 그러면 내 기록을 인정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어이가 없네요. 기록이 칠, 오, 일까지 정확하게 똑같지 않았어요? 이거 완벽하게 똑같이 나올 리가 없는데. 저 스프링 튕기는 거랑 문 들어가는 것 때문에 거기서 이제 시간이 갈린단 말이에요. 쭉 달리긴 해도 문 조금 빠르게 들어간 사람이 좀. 근데 완벽하게 똑같다고? 이건 이상하다. 음... 어. 좀 이따가. 아, 걸렸어. 아, 뭐야 저거. 밟고 가시라고요? 아, 오케이. 으앗! 이런 쉣. 음. <laughs> 유령이 있었네. 밟고 가는 것이었다. 오케이. 죽은 척! 아, 빨리 빨리 빨리. <laughs> 아, 이놈이. 그리고 여기서 버리고 가는 거네. 오케이. 저 못 먹어요. 아, 뭐야. 아, 신발이 아니었지. 아, 맞다. 뭐야! <laughs> 너무 이쁘게 잘 신었고 세상에. 치고 가시고 가시고. <laughs> 아니! <laughs> 아, 아, 개짱나. 신발. 아, 신발. 저거 신발. 아, 미치겠네, 저 신발. 저게 좀 그렇네요. 믿어, 그냥. 꺾었는데 어쩌겠어. 쏙 됐냐? 아! 붕붕이를 딱 밟으면서 끝. 깔끔하네요. <clears throat> 신발 빼고. <laughs> 좋아요. 이십 초 스피니 쉘. 아, 이런. 오케이. 탁 뛰고 탁 탁 아, 위로 던지고 이걸 잡아서 쉣 잡아 쓰고 저놈을 잡기. 오케이. 탁 잡아서 탁 위로 탁 그래서 위로 던지고 잡아 쓰고 탁 뛰고 던지고 쓰고. <laughs> 아, 얼탔다. 던지고 뛰시고 위로 던지고 쓰고 뛰시고 던지시고 쓰시고 뛰시고 던지고 위로 던지고 스핀하시고 잡아서 던지고 쓰고 점프하고 뛰고 던지고 쓰고 썼다고. 분명히 썼는데 뛰고 던지고 쓰고 가가지고 던지고 위로 던지지 말고 뛰시고 던지고 쓰시고 뛰시고 던지고 뛰어가지고 이거를 탁 위로 던졌었는데 왜, 왜 안 맞았냐 해가지고 쓰고 저놈을 또 잡는 것 같아요. 점프 탁 쓰고 탁 썼다고. <laughs> 아, 왜 이렇게 안 써져 이거. 뛰고 던지고 쓰고 뛰고 던지고 그 다음은 잡아서 위로 던지고 그 다음에 스핀을 해. 그렇지. 이거 잡아서 쓰고 썼다고! 잡아서 던지고 쓰고 뛰고 썼다고! <laughs> 아, 이상하네요. 확실하게 씁시다. 던지고 던지고 뛰고 위로 던지고 쓰고 던지고 아, 쓰고 뛰고 헷갈린다. 쓰고 뛰고 던지고 뛰다가 위로 던지고 스핀하고 딱 해가지고 이거를 쓰고 죽여버리고 점프해서 딱 위로 던지는 거였는데 마지막에 화살표를 안 써놔서 안 보였어. <laughs> 부조리에.
보세요. 잡아서 던지고, 잡아서 던지고, 뛰시고, 이쁘게 이쁘게 이번엔 잡혀. 쓰고 죽여버리고 뛰고 던지고, 쓰고 달리다가 잡아서 던지고, 던 위로 해서 어 힘드네 말하는 게. 죽여버리고 잡아서 위로 던지고 끝. 아, 됐다. 꽤, 꽤 힘드네. 음. 제 순발력이 많이 떨어졌나 봅니다. 꽤 힘들었어요. 와, 딱 가시보소. 와, 이거는 뭐야. 삼, 서른, 서른다섯 명밖에 못 깼어. 이유가 있겠죠. 징그럽기 때문이지. 에! 징그럽다. 가시 판정이 좀 바뀌었어요. 음, 저까지 밟아도 되는구만. 아, 왜 여기서 두 번이나? 여보세요. 여기, 여기, 여기까지는, 여기까지 맞았단 말이에요. 여기까지? 음, 여기까지 맞고, 원래 여기서 일 밀리미터만 더 가면 죽어요. 이 방향으로 이 짝으로 가면 일 밀리미터만 더 가면 죽는데 바뀌었어. 이렇게 가도 안 죽어. 음, 여기까지 가도 안 죽어. 되게 후해졌어요. 그래서 앞으로 가시맵이 더 나올 예정이야. 저거에 따라서. 아, 이게 헷갈리는 게 이놈이 머리 꼬다리에 저, 저 버섯, 저 동충하초 자라가지고 이거 헷갈려. 어디가, 어디가 본체냐. 몸뚱이가 본체겠, 뭐야? <laughs> 왜 죽어? 이게 왜 죽느냐고요. 저 꼬다리 버섯이 자라가지고 잘 모르겠어. 나의 중심지를 잘 모르겠음. 어디가 본체냐? 야, 이게 근데 이상해졌어. 이게 절대 닿을 게 아니었거든요. 이게, 이게 가시 사이로 들어가는 컨트롤 방지하려고 이게 이렇게 해놓은 것 같아. 지금 굉장히 지금 깐깐하게 게임이 맞춰졌어요. 이게 가시가 너프 먹은 듯 하지만, 음, 가시 사이로 들어가라는 그 더러운 컨트롤을 막기 위해서 가시 간격적으로는 좀 더 판정을 짜게 해준 것 같아요, 닌텐도가. 이게 이렇게 죽을 게 아니었는데 여기 아까 내려갈 때 두 번 걸린 것도 좀 그랬어. 음, 위아래로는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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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랑 아래는 약간 너프 먹이고 좌우로 가시가 뚱뚱하게 해놓은 것 같아요. 그럼 이거 상당히 변태스럽네 이거. 음, 요 정도면 되지 않냐? 와, 이게 걸리네요.
그리고 이놈은 기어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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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하지 말라는 짓거리 해가지고 맵을 만들어 버렸고, 징그러운 놈. 닌텐도가 그거 하지 말라고 했으면 그거 좀 하지 좀 마라 이씨. 아 참. 그걸 또 사이로 비집고 들어가라고 시키네. 역겨운 놈들. 아 이거 봐. 여기, 여기도 힘들어졌네. 절대 닿을 거 아니거든 이거. 어떻게 들어가라고요 이거를. 내 본체가 어디냐? 괜찮은 것 같은데? 야, 이게 죽는다고? 어디에 닿은 거야? 왼쪽에 닿은 건지 오른쪽에 닿은지도 모르겠어요. <laughs> 마리오로 바꿔서 하기? 어, 아무래도 그래요. 피격 판정은 마리오가 좀 더 잘 보일 테니까. 괜찮은 것 같지 않냐? <laughs> 아니 뭐에 닿은 거야? 이해가 안 됩니다요. 자로 재야 되겠는데 자 어딨냐? <laughs> 자가 필요한데. 이게 좀 왼쪽으로 더 가야 될 것 같아. 야, 앞으로 좀 해서 죽은 것 같은데 약간 중심에서 오른쪽으로 갔어. <laughs> 괜찮았던 것 같은데. 아하, 아하, 아하. 마리오 저 오른쪽 팔뚝이 저기, 어, 딱 저기. 오케이, 오케이. 봤어요. 어, 이, 아이, 개놈의 자식. 괜찮거든요 지금? 음, 고. 나이스. 음, 됐죠? 이쪽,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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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 어. 하지마. 하지마. 이런 개역겨운 놈들. 저 뭐야? 보너스? 버섯? 버섯을 왜 줘? 버섯을! 맞기 딱 좋게. 아, 가져가셨다. 아, 이 버섯을 왠지 가져가야 됐을 것 같은데. 보잉. 아! <laughs> 너도 거기서 죽었냐? 나만 죽은 건 아니네. 아, 나 참.
아, 버섯 가져갈래? 아, 이런. 아! 피하긴 피했다. 가즈아! 오우! 어우, 야, 이번에 또 앞에 가서 처박을 뻔했어. 미세하게 꺾지 않았으면 아마 박았을 듯, 저거? 이 자식. 앉아뛰기 했으면 됐는데 앉아뛰기를 왜 안 했냐. 아, 이게 왜 좋아! 아, 잘못 눌렀어. <laughs> 뭐야? 어, 이거 뭐야, 이거 왜, 왜, 왜 튀어? 뭐 때문에, 뭐 때문에 이래? 왜 마리오 보기 싫어요? <laughs> 키노 피코로 바꿔달래네. 버섯 순위. 마리오 울겠다. 맞아. 근데 다 다른 방송 보면 죄 이거, 이거만 하고 있더라고. 마리오 안 하고. 어이? 뭐 쑥 솟아났어. 아, 이거 느려가지고 하기도 편하다. 어, 되게 좋다. 컨셉 되게 좋네요. 음. 느릿느릿해가지고 반응도 잘해. 띠용 빡 해가지고 이러면은 또 뭐, 뭐 상승을 해? 우와, 이거 뭐 어떻게 한 거야? 자꾸 쑥쑥 올라와. 되게 웃겨. 되게 웃겨. 오? 이거 뭐야? <laughs> 개웃긴데? 왜? 열라 신기해. 쑥. 안 돼! 오, 이놈이, 이놈이 도구로 늦게 들어가가지고 지금 살았어. Good. 또 불쑥? 오. 어떻게 먹는 건데? 오, 오, 여기 있다. <laughs> 얘가 끌고 오는 거구나. 오케이. 아! 뭔가 끝나는 분위기였거든요? <laughs> 아, 낚였다. 아, 뼈 던지지 말고. 오, 뭐야, 움직여. 으. 오잉?
이게 뭐냐? 빡. 와우. 우와, 딱, 딱 고정이 됐잖아. 개신기해. 뒤짐! 아, 네, 살아나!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살아나, 살아나면 안 되지. 어. 이거 어떻게 지나가는 걸까요? 오? 오. 오케이, 오케이. 오. 개신기하고. 탁. 어쩌라고. <laughs> 어쩌라고. 이거 버리고 올라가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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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라 신기해. 오. 아! 와! 아, 저게 슬그머니 나오다가 갑자기 불쑥 튀어나와 버려. 너무 신기하군. 쏴봐. 오케이. 이게 뒤에서도 보너스 되냐? 뒤에서도 보너스가 되네. 이게 참 희한해. 음. 빰. 사십 초 speedrun. 근데요. 뭐야 이게. 아니, 좋지 않다이. 아, 파워를 치라고 여기, 여기 나와 있네요. Off 치래. 알았어. 오케이. 난 보고서 치라는 줄 알았는데 보고서 치는 게 말이 안 되잖아. 파워 치라고? 알겠습니다. 파워. 이러다 한번 낙지 않을까? 시키는 대로만 하다가. 아, 뭐 안 봤다. On 쳐. 네. 파워 쳐. 오케이. 파워 쳐. 오케이. Off 쳐. 오케이. On 쳐. 오케이. 오, on 쳐. Off 쳐. 오케이. 파워 쳐. 오케이. On 쳐. 오케이.
네. 파워 치시고, 아, 개 똑같네요. 가가지고 파워를 딱, off를 딱, 파워를 딱, on을 딱, 파워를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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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ff를 off, on, off, 파워, 파워, on, on, 파워. <laughs> 아, 오케이. On, 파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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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 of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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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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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ff. 그 다음은, 그 다음은, 그 다음은 파워, 파워, 파워. 바보가 된 것 같아. On. <laughs> 시키는 대로만 해. 시키는 대로만. 시키는 대로만. 청기백기 비스무리하게 파워 치고 off 쳐. 아, 파워. 아, 파워 쳐. 아, on 쳐. On 쳐. 생각이랑 하지 마. 그냥 파워 시키는 대로 하라고 하라고. Off를 치래 세 번. Off, on, off. 기다리고 파워. 파워 한 번, on 한 번, 파워 한 번 딱. Nice 하대. Nice job이란다. <clears throat> 처음에는 뭔가 했는데 나중 가니까 좀 웃겼다. 이건 기록이 똑같을 수밖에. 어, 뭐야, 내가 왜 더 느려? 이상하네요. 내가 왜 더 느리지? 모르겠어요.